안녕하세요. 이성모 기술사입니다. 자, 100% 합격하는 왕초보과정 5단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전환해서 보겠습니다. 자, 카페에서 우리 이제 왕초보 과정 9단계 안내 중에서 5단계 보겠습니다. 자, 5단계 숙제는 이제 답안지랑 친해지기인데요. 답안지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총 2페이지만 작성합니다. 자, 첫 번째로 샘플 보겠습니다. 샘플. 네. 샘플 보고, 네, 제목이랑 본문 똑같이 하시고 답안지 2개 작성해서 등록하면 끝입니다. 네. 이거 샘플은 여기 있는 거 하셔도 되고요. 자, 일단은 이제 답안지 양식이 필요하겠죠. 이제 카페 메뉴 합격 방법서 자료실에서 최신 버전의 답안지 양식이나 이제 링크 하시면 되는데요. 링크가 이제 합격 방법서 링크 걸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합격 방법서 자료실 보시면 최신 정보가 있으면 답안지 양식을 여기 올릴 거예요. 그래서 답안지 양식 가장 최근 게 링크예요. 지금 회차 변경된 게 있고, 자, 이거 다운 받으시면요. 네, 지금 제가 다운 받았는데 요거예요. 지금 답안지를 옆으로 넘기기 때문에 이거를 다 출력 안 하시고 여기 1페이지하고 2페이지 하셔도 되고요. 뭐 1페이지 두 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양식으로, 답안지 양식으로, 자, 답안지 양식으로 다운 받았죠? 네, 출력하셨으면은 이제 그 아래 링크의 답안을 똑같이 작성해 본다. 그래서 이 링크는 지금 그 왕초보 과정 가입 후에 한 달 만에 합격한 그 실전 시험 복귀 자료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러 페이지가 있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 페이지 하셔도 되고, 이게 너무 단조로우면 네, 이런 거 한번 해보셔도 되고, 네, 원하시는 거 해보시면 됩니다. 이만큼 쓰면 합격할 수도 있고, 네, 이분은 이만큼 써서 합격했어요. 근데 실제 시험 본 거를 복귀해 본 거예요. 시험 끝나고 바로. 네. 실제로는 첫 번째 문제는 네, 1.5페이지인데 약간 요약해서 작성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거나 답안지 두 페이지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많은 시간을 소비하지 말고 빠르게 뭐 똑같이 완전 똑같이 안 써도 되고요. 네, 답안지 한 페이지가 얼마큼 분량이 되는지 경험해 보는 겁니다. 다 하시면 이제 숙제 제출 메뉴에 등록하시면 돼요. 네, 끝입니다. 그래서 끝나면 단톡방에 알려주시면 되고요. 예전 영상인데 뭐 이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간단합니다. 30분 이내에 마치시고 다음 단계 6단계로 가겠습니다. 6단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